글로벌 지속가능 명품도시로 시민의 자부심을 높이겠습니다. UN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 추진입니다. 글로벌 지속가능 명품도시로 창원시민의 자부심을 높이겠습니다. 존경하는 창원시민 여러분, 성산 구민 여러분, 민주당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후보 허성무입니다. 오늘은 창원이 지속가능 세계 1등 명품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세계 유수의 국제회의 유치 정책 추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UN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창원 유치를 추진하겠습니다. 창원은 2010년 람사르 총회 유치와 성공적 개최로 이락 환경수도란 타이틀을 얻게 된 저력의 도시입니다. 이어서 2011년에는 UN 3대 협약 중 하나로 인정받는 제10차 UN 사막화 방지 협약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2012년 강원도 평창에서 열린 UN 생물종 다양성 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도 창원에서 먼저 시작했으니 환경 분야 세계 3대 협약 중 2개의 대한민국 유치를 우리 창원시가 이끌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른바 UN 3대 협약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UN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가 남아 있습니다. UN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에 성공하게 되면 대한민국은 환경 분야 UN 3대 협약을 모두 유치하는 국가가 됩니다. 저는 이 위대한 일을 창원시가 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미 전라남도가 UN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의 남해안 남중부권 유치를 경상남도와 함께 추진하겠다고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국회에 가서 전라남도 부울경 등 남해안권 지역과 협력해서 2028년 개최되는 제33차 UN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를 위한 전문가위원회 구성 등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세계 1등 디지털 제조업 도시로 도약할 창원시는 UN이 주최하는 세계 최고의 국제회의를 유치함으로써 글로벌 문화관광도시로 발돋움하게 될 것입니다. 창원은 UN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를 개최하기 전과 후로 구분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창원시민 여러분, 성산구민 여러분, UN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는 198개국 국가수반과 관계부처 장관, 수행원, 세계적 에너지 기업을 비롯한 유력 기업 등 4만여 명이 참여하는 기후시대 세계 최대의 국제 행사입니다. 이 국제회의 유치를 통해 창원의 위상은 높아질 것입니다. 세계가 창원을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외국 관광객들이 대한민국 창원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한 경제적 유발 효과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기후변화와 산업 대전환의 시대를 선도하는 창원 시민의 자부심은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큰 효과는 창원이 지속가능 글로벌 명품 도시로 거듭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창원은 세계적 국제도시로 발돋움하게 될 것입니다. 제 허성무가 국회에 가서 대한민국과 창원의 위상을 더 높이는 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